이 동영상은 제주도 서귀포시에 있는 들빛교회의 이천이십사 년 오월 십이일 비대면 일요 예배 동영상입니다. 다 함께 묵상으로 예배를 드립시다. 예배 기원을 함께 합시다.
없이 계신 님이시여, 높고 낮은 님이시여, 우리 안에 님이시여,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 모두 당신과 일치되어 참 자유를 누리게 하소서.
아멘. 다 함께 음악 명상에 들겠습니다. 나는 나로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로다라는 뜻을 가진 히브리어 에흐예 아쇠 에흐예의 뜻을 생각하며 깊은 명상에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계속하더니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곁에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보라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에 신포도주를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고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려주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있었으니 이들은 예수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에 따르며 섬기던 자들이요 또 이외에 예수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더라.
말씀을 아름답게 받겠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주님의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주님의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오늘은 오일팔 민주화운동 기념주일입니다. 그래서 광주노회의 김희용 목사님이 작성한 설교문을 기독교 장로회 총회에서 보내왔습니다. 이 설교문을 조영배 목사님께서 제주도와 그리고 들빛교회의 신앙적 관점에 맞게 수정했는데 이제 조영배 목사님의 낭독으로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파랑새는 오월에 오는가 라는 제목의 설교를 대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날 광주는 숭고한 투쟁의 자리였습니다. 민주주의를 갈망하는 자리였습니다. 계엄령 철폐하라, 전두환은 물러가라 소리 높여 외친 자리였습니다. 몽둥이에 부서지고 대검에 찔리고 총에 오장육부가 쏟아지고 사지가 잘려나간 죽임의 광기 앞에서도 민주주의를 피워낸 자리였습니다. 그날 저 폭력배들의 자리는 어디였습니까? 광주 시민들을 폭도라 하고 국가 전복 세력이라 하고 북의 사주를 받은 난동분자라 겁박주는 자리였지요. 봉쇄하고 학살하고 왜곡하고 광란의 총질 난사한 자리였지요. 지금도 여전히 광주를 능멸하고 있지 않습니까? 얼마 전 살인마 전두환이 자연사했습니다. 여러분 마음은 어떠셨는지요? 한 인간의 죽음으로 안타까우셨나요? 애도와 조문을 하고 싶으셨습니까? 사죄하지 않았기에 용서할 기회도 갖지 못했습니다. 결국 화해를 이루지 못한 죽음에 인간의 도리와 예의를 갖출 수 없었던 해괴한 감정으로 응고된 채 며칠을 보내야 했고 지금도 풀어지지 못한 상태가 아닌가요?
광주항쟁 때 우리는 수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저마다의 자리에서 그때 무엇을 했는지, 그리고 지금 우리는 무엇을 기억하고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광주의 김형 목사님께서는 저는 오월 수백 수천 사연들 가운데 두 가지를 또렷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는 학생은 지난번에도 헌혈을 했잖아. 위험하니 어서 집으로 가요 라고 말했더니 아니에요. 헌혈할게요. 그리고는 자신의 피를 내준 그 여학생은 한 시간도 지나지 않아 계엄군이 쏜 총의 시신이 되어 영안실로 들어왔다는 사연이랍니다. 또 하나는 할아버지 연세가 많으셔서 헌혈이 안 돼요. 그러니 그 할아버지께서 왜 내가 나이를 먹었지 피가 늙었어? 라며 소매를 걷어 올렸다는 사연입니다. 이렇듯 그날 광주 사람들은 저항과 연대로 하나가 되어 갔습니다. 그동안 광주는 민주주의의 정신이 되어 폭력의 총을 녹여버렸고 불의한 벽을 허물어 왔습니다. 민주의 나무를 심고 숲이 되도록 일구어 왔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민주주의의 값진 유산인 광주의 오월 정신과 그 이성과 합리성이 비겁함을 숨기는 장치로 활용되기도 하였고 지금도 그렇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돌이켜보면 우린 오월 정신이 진화하고 역사의 진보를 뿌리박는 데 허약했는지도 모릅니다. 때론 그것조차 뽑아내 옛것으로 남겨두고 생명의 정신, 평화의 질서로 때를 지어 나아가야 하는데 더디었는지 모릅니다. 나라의 주권을 더욱 공고히 하는 일에 더디었는지 모릅니다. 평화로운 방식으로 통일을 이루고 통일된 땅 또한 평화로운 삶이 되도록 하는 일에 관심이 부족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일까요? 요즘 우리는 한심스럽고 기가 막힌 꼴을 매일매일 보고 있습니다. 어쩌면 지금도 모진 세월을 살아가고 있는 셈입니다. 여러분, 이미 낡은 이념이라고 대다수 사람들이 인식했고 사망 선고가 내려진 정치 세력이 힘을 잃었는데도 그 낡은 이념과 사망 선고가 내려진 정치 세력은 호락호락하지 않게 지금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더욱 교묘하게 민중을 지배하기 위해 모든 수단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사회에는 흉측한 몰골로 뻔뻔스럽게 돌아다니는 것들이 출현합니다. 우리는 그것들을 좀비라고 합니다. 외모나 생김새는 비록 우아하고 세련되고 교양 있는 것 같지만 그런 자들의 본질은 좀비라는 것입니다. 옛정신과 새정신, 죽은 권력과 새 권력의 공백기에 좀비가 출현합니다. 그 결과 거역하지도 가로막지도 못할 도도한 민주주의가 좀비들 더미에 깔려 숨이 막혀 죽을 지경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좀비에게 물리지 마십시오. 좀비에게 물리면 다치거나 죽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좀비들과 똑같은 동류가 되어버립니다. 감염되면 빠른 시간에 좀비가 되어버립니다. 물린 피해자이건만 가해를 일삼는 기괴한 존재가 됩니다. 이것은 저주입니다. 가혹한 비극입니다. 권력자 좀비, 정신 좀비, 역사관 좀비, 신앙 좀비에 물리지 마십시오. 검찰을 장악한 좀비에게 물리지 마십시오. 기레기 언론 좀비에게 물리지 마십시오. 감염된 경찰 좀비에게 물리지 마십시오. 행안부, 금감원, 국정원, 기재부, 외교부, 교육부 그 다양한 현장에 숨어있는 악의 평범성 좀비에게 물리지 마십시오. 오십억 클럽처럼 돈, 돈, 돈 하는 돈의 좀비에게 물리지 마십시오. 미국 패권과 일본 재무장에 부역하는 매국 좀비에게 물리지 마십시오. 자유를 오염시키는 정신 좀비에게 물리지 마십시오. 오늘 우리는 마가복음 본문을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 죽음의 장면에 대한 마가 공동체의 기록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예수의 부르짖음은 오월 주검을 어루만지며 울부짖는 가족들의 처지에서 듣고 기억할 때 온전히 이해될 수 있는 말입니다. 성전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진다 하겠습니다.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 장소임을 의미하고 전제할 때 하나님의 가슴이 찢어지는 아픔이라는 표현으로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동시에 예수를 음해하고 모략하고 죽음에 이르게 한 성전 권력에 대한 사망 선고를 내린 심판의 상징으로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본문은 광주의 오월, 지금도 이어지는 그 아픔을 하나님이 함께 아파하고 계신다는 점을 기억하라는 요청이요. 또한 부패하고 무능하고 무도하고 무책임한 이 나라의 검찰 독재 권력에게 사망 선고를 내려야 한다는 요청으로 읽어야 할 것입니다. 동학운동 때 황토현 우금치를 날던 파랑새, 일제강점기 때 독립군이 쏜 총탄과 함께 날던 파랑새, 사삼항쟁 때 제주 다랑쉬굴 위를 날던 파랑새, 최루탄 박힌 김주열 곁에 날던 파랑새, 남영동에서 울부짖는 괴성에 잠 못 자고 펄럭이던 파랑새, 유월 항쟁의 하늘을 수놓은 파랑새, 강정마을 항쟁과 함께하던 파랑새, 세월호 파랑새, 이태원 파랑새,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지금도 날고 있는 파랑새 파랑새들. 오월이면 어김없이 맑은 눈망울로 찾아와 타버린 상처에도 위태위태 날개짓하는 파랑새가 말합니다. 중단하지 말라고, 가만히 있지 말라고. 거센 비바람은 물방울을 역방향으로 튀길 순 있지만 유유히 흐르는 물길을 돌려놓지는 못한다고 말입니다. 오월에 오는 파랑새가 하는 말이 성령 강림의 자리처럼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이 강림하는 자리에서 평화의 꽃이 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픔에 가슴 뜨거워지고 무능과 무도함과 무책임한 독재 권력을 깨뜨리고 새로운 부활의 땅을 만들고자 나설 때에 진정한 정의와 공평의 꽃이 피어날 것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들이 오월 파랑새가 되어 서로 공감해주고 서로 기대며 일어납시다. 부활을 믿고 부활을 사는 그리스도인의 길은 이렇게 분명합니다. 파랑새는 오월에 오십니다. 파랑새는 오월에 오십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아멘.
알림 시간입니다. 시와 캘리그라프와 음악 사업 추진 담당자는 계획서를 오월 이십일까지 목회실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설교에서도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만 이번 주 토요일은 광주 오일팔 민주화 운동 사십사 주기입니다. 민주항쟁을 하다가 희생된 영령들을 추모합시다. 그리고 지금 이 땅의 검찰 독재를 몰아내기 위해 애쓰는 모든 분에게 박수와 응원을 보냅시다. 이제 찬송가 사백육십 장 뜻없이 무릎 꿇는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뜻없이 무릎 꿇는 그 복종 아니요 운명에 맡겨 사는 그 생활 아니라 우리의 믿음 지소사 독수리 날듯이 주 뜻이 이루어지다 외치며 사나니 약한 자 힘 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주시어 정의가 사나니.
조영배 목사님께서 축복기도 해주시겠습니다.
이제는 우리를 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와 성령님의 감동 감화 소통하심이 광주의 오월을 기억하며 추모하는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이들 위해 영원히 함께하옵기를 간절히 축복하며 기원합니다. 아멘. 가자 내려가자 마을로 내려가자 가서 전하세 새 소식 전하세. 가자 내려가자 아픈 사람 슬픈 사람 어서 고치세. 하나님 나라가 왔다고 전하세.
오월 십이일 비대면 예배를 모두 마칩니다. 이번 한 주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